안녕하세요. 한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제 금리 역전, 무역적자, 원화 폭락, 원달러 환율은 1,400원까지 각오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경제팀들은 경제를 의도적으로 망가뜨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저럴 수가 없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가 저렇게 심하게 날 수 있나요? 저렇게 심하게 나야 되나요? 아니죠. 아닙니다. 저 초등학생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매우 심각하죠. 상황이 매우 좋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3.5로 고수하고 있고 5월 25일조차 금리를 안 올릴 것처럼 얘기합니다. 5월달에 미국이 이미 기준금리를 올렸지만 5.25를 만들었지만 한국이 모른 새하고 또 계속 가겠다라는 거죠. 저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한국에 사실상 지금 현재 이미 IMF2가 왔다라고 얘기하죠. 거짓말일까요? 그냥 겁주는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부터 터져 나오고 있죠. 이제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러려니 하는데 한국의 가계부채 수준이 OECD 기준 평균 그런 거 비교 안 되죠. 그냥 최우선 1등입니다. 1등. 안 좋은 걸로 1등이다라는 거죠. OECD 국가 중에서 GDP 대비 한국의 그 뭡니까? 한국의 가계부채 수준은 100%를 넘어서 150%가 넘습니다. 에이, 100%라고 하던데 제가 말하는 150%는 전세보증금 포함입니다. 전세보증금이 자산입니까? 부채죠. 세입자한테 돌려줘야 될 돈입니다. 자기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이건데, 그러한 상황이므로 지금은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봐야 됩니다. 저 사진에 나와 있는 그 두 사람 뭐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나요? 5월 25일 날 기준금리를 동결할 전망이 우세하다라고 얘기한답니다. 한국이 5월 25일 날 기준금리 동결하고 3.5 유지하면 미국은요, 6월달 되면 또 0.25% 또 올려서 무려 미국은 5.5, 한국은 3.5가 되는 꽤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사실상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역대 최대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한미금리 역전, 외국인 자금 유출하고 원화가치 하락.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저 둘이 한국 경제를 방어하기 위한 행동들을 하지 않는다라는 건 사실상 윤석열 정부가 권력 유지를 위해서 일부러 한국 경제를 궁지로 몰아가고 있다라는 의심을 하게 만듭니다. 믿기 어려운 얘기죠. 지금 현재 한국의 경제는 폭망입니다. 폭망.
절대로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뭘까 싶은 거죠. 나라 꼴이 개판입니다. 1월에서 4월 누적 무역수지 적자는 250억 달러, 연간 사상 최대폭을 기록했던 2022년에 478억 달러인데 4개월 만에 벌써 넘어섰습니다. 4개월 만에. 저렇게 심해지다가 어떤 꼴이 납니까? IMF 터지는 거죠. 원달러 환율 1,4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꽤 충격적입니다. 시장에서 미 연준의 긴축이 곧 종료될 거다? 개소리 하지 말라 그러세요. 그놈의 미 연준의 긴축이 종료될 거라는 건 한국의 언론들은 계속 거짓말만 해왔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두세 번만 올리고 끝낼 거다. 2022년에 계속 그렇게 떠들어댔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몇 번 올렸습니까? 지금까지 10번입니까? 11번입니까? 계속해서 올렸습니다. 자이언트 스텝도 두 번 했죠. 작년에요. 올해는요. 올해는 베이비 스텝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올릴 것 같습니다. 꽤 충격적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암울하다라는 거죠. 암담하다라는 겁니다. 한국은행이 5월 25일에도 기준금리를 안 올린다. 3.5 유지한다. 그러다고 해서 시중금리가 그러면 낮은 상태로 지속될 수 있을까요? 사실상 한국이 지금 매우 위험한 경제적인 도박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자본 유출 심해지는 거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꽤 충격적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떤 일들을 겪게 될지 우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함부로 뭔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잘 생각하고 잘 궁리하고 마음 단단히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삶을 절대로 지킬 수 없습니다. 저는 요즘 들어서 더욱더 겁나거든요. 무섭습니다. 뭐 워낙 뉴스를 보면 뭐 공포뉴스가 많아서 무섭다? 아니요. 현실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겁이 더럭 납니다. 통장 잔고에 돈이 마르는 걸 보면 걱정이죠. 이렇게 살아도 되나? 괜찮나? 라는 마음을 계속 먹는다라는 거죠. 저나 여러분들이나 보통의 삶, 평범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움직여야 되겠습니까? 함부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실을 잘 지켜나가는 거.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뭐 남들 다 그렇게 지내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매우 대단하다라는 겁니다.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무섭고 겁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삶이 절대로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뉴스 보면 뭐 지금도 집값이 오른다고 집 사야 된다고 갭투기하라고 조장하는 뉴스들이 넘쳐납니다. 뭐 대치동 은마아파트가 또 2억 올랐다, 3억 올랐다, 동탄이 바닥을 찍었다, 송도도 오른다, 뭐 이런 뉴스밖에 없습니다. 주가는요? 주식은 여전히 저 뭡니까? 주가 조작해가지고 난리가 나고 있는데도 여전히 주식 가격은 높은 상태랍니다. 저게 이제 어느 시점에 어느 시간에 펑 하고 터지면 여기저기 뭐 여파가 미칠 거는 엄청난 거죠. 앞으로 꽤 충격적이고 꽤 놀라운 일들이 아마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이 왜 이런가, 왜 이 모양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걸 볼 때 잘 생각해야죠. 마음 굳게 먹고 어떻게 살아낼지를 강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삶을 지켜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떻게든 살아내야 되고 견디고 버텨야 됩니다. 한국 금리 안 올릴 거다라고 얘기하고 무역수지 적자 심해서 JIMF 이미 와 있는데 경제 손 놓고 그냥 막장짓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경제폭망, 무역적자, 뭐 나라 꼴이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일부러 경제를 망가뜨려서 민영화시키고 기득권들, 재벌가 족벌가들만을 위한 나라로 바꾸려고 하는 게 그들의 속셈인 것 같습니다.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